님제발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렇게 카메라로 네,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님제발과 이제 친구들도 있고, 네, 님제발에 있는 모든 네, 캐릭터들, 캐릭터라 해야 되나? 네, 모든 저희 그 팀원들의 그 출연 시간을 한번 제가 다 계산기로 한 1시간 넘게 더해서 제가 누가 제일 많이 나왔는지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와, 진짜 결, 충격적인 결말인데요. 님제발은 뺐고요. 님제발 빼고 여덟 명이 있었습니다. 여덟 명은요, 데스, 데이, 떵호, 럭키, 마코, 소지타, 레오, 디브이, 이호가 있었는데요. 네, 누가 과연, 럭키님이 지금 옆에 계시고요. 네, 누가 과연 일 등을 했는지 제가 알려드리고, 어, 솔직히 님제발이 일 등 했긴 했는데, 님제발을 뺐어요. 자, 일단 이게 일 등을 하면 또 수여식이 있는데, 수여식도 받아가실,
왜 수여, 왜 수여식이죠? 상은 안 주죠?
아, 그러니까 그게 상이죠. 어쨌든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뭐야?
일단 네, 팔 등인 꼴등은 디브이 이 호인 십이 분인데요. 십이 분이고요. 팔 등 했습니다. 십이 분 영상 단 한 개 출연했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네, 많이 출연할 거예요. 이제 디브이 이 호님은. 네, 그리고 칠 등 바로 데스님 영상 두 개 출연하셨고 십사 분으로 칠 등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육 등 레온님. 네, 영상은 무려 네, 몇 개죠? 네, 영상 그 두 개 출연했지만 이십구 분으로 굉장히 영상 두 개를 출연한 십사 분이 있는 분과 굉장히 차이가 나요.
몇 개인가요?
이번에 초는 뺐는데 솔직히 사십, 그, 솔직, 솔직히 초가, 초를 뺐기 때문에 초가 사십 초가 되면 그 전 것까지 합해서 일 분을 해줍니다. 사십 초 이상이 되면요. 그리고 오 등은, 네, 오 등 데이님. 네, 무려 영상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출연하셨고, 삼십삼 분으로 오 등을 하셨어요. 그리고 사 등은 똥우님인데요. 어, 소지타님이랑, 네, 사파님 이름을 바꿔서 소지타님이랑, 네, 오십일 분, 오십일 분 똑같지만, 소지타님의 초를 한번 더 해보니까 몇 초는 소지타님이 더, 네, 많더라고요. 일단 똥우님 사 등분은 영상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가 있었고, 오십일 분으로 사 등을 하였고요. 소지타님은 영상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있었고, 오십일 분으로 삼 등을 했습니다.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대망의 일 등이 있는 옆에 대망의 이 등인데요. 영상이 엄청 많아서 네, 두 시간 이십팔 분으로 이 등을 했어요. 영상은 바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네 개의 영상이 있는데, 그리고 대망의 일 등은 럭키가 차지했습니다. 영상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로 두 시간 오십칠 분으로 일 등을 했어요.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이 분만 세 시간을 거의.
네?
네.
마코 뭐야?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 자, 오늘 이렇게 수요식이, 어, 지금 님제발 유튜브가 삼 개월 정도가 됐는데, 삼, 됐나 한번 볼게요.
내가 이겼다! 아, 네, 저는, 저는요.
네, 여러분들, 어, 이번에 그, 제일 먼저 출연한 사람의 개월을 보니까, 일단 디브이 이호랑 마코는 현재 일 등으로 사 개월이고요. 떵우도 이 등으로 사 개월, 소지타는 사 개월로 삼 등인데, 나온 게 더 빨라요. 원래 삼 개월이 돼야 되는데, 지금이, 어, 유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네, 사 개월로 써줄게요. 삼십일 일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레오도 사 개월로 사 등, 럭키 삼 개월로 오 등, 네, 데이랑 데스는 육 등으로 이 개월을 이렇게 차지했습니다.
에이, 아깝다. 근데 삼 개월 나왔는데 왜 일 등을 차지한 거죠?
자, 그리고 마코님이 이 등을 했고요. 삼 등까지는 네, 디브이 세븐이 이렇게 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는, 어, 이제 지금 사 개월이 됐더라고요. 보니까, 어, 한 칠 개월 정도 됐을 때 다시 한 번 더 여기 수여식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여기는 이런 거, 여기 있는 거 다 없앨게요. 그러니까,
아, 힘들게 적었는데.
아, 이걸 다 없애는 게 아니고,
어, 영상을?
오늘부터 다시, 그러니까 사 개월, 아니, 지금, 어, 제, 저만 나온 게 사 개월이고요. 네, 이제 제발이야 친구들 나온 게 삼 개월이니까 삼 개월 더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칠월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시월에 다시 한 번 더, 아, 이 핸드폰이 살아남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시월에 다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짜짜.
네, 시월 달에 이걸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오늘부터 시월까지 다시 한 번 더 이제 제발이야 친구들이 노력해서, 어, 이거는 수, 이거, 개수는 상관없이, 어, 몇 분 나왔는지 이번에 수여식을 하고요. 럭키님 일 등 두 시간 오십칠 분. 이거 진짜 거참 이거 무섭네. 그치? 세 시간 가까이 했고요. 네. 그리고,
왜 제가 일 등을 한 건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마코님은 두 시간 이십팔 분. 네, 두 시간 삼십 분가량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거와 이제 소지타는, 네, 그 한 시간가량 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레오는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데이는 삼십오 분 정도, 네, 디브이 이호도 삼십오, 아니, 십오 분 정도, 그리고 데스도 십오 분 정도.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네, 이렇게 했는데, 자,
너만을 기다려 나야 나 나야 나.
아, 나야나를 좋아하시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우리 또,
우리 사랑은 불장 빰빰 빠라바밤빰 빠라밤빰 빠라밤 빰빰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달에 이 영상으로 다시 되도록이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 오게 하겠습니다. 그땐 마이크도 준비할게요.